믿음이 뭘까요? 한 마음이 믿음이에요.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에요. 기도를 시작해보면 알아요. 처음에 기도는 내 마음에서 합니다. 그러나 그 기도가 진행되면서 내 생각을 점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놀라운 기도의 힘이에요. 이 기도의 힘을 뭐라 그래요? 한 마음의 힘이라 그래요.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대. 오늘 오신대. 난 나을 거야. 옷자락을 당길 거야. 난 나을 거야. 그러나 장애물이 있다. 한 마음 갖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여러분 장애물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 그러나 그 장애물은 무너지기 위해서 준비된 거예요. 사람들이 막혔죠? 인파에 막혔어요. 이 여인은 기력이 없는 여인이에요. 혈루병 여인이었으니까. 그런데 웬 힘이 나왔는지 사람들을 밀치고 나갑니다. 그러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확 잡아당기는 거죠. 이게 웬 힘일까요? 이 힘을 한마음의 힘이라 그래요. 한마음의 힘은 내 모든 앞에 있는 벽과 장애물을 제거하고 뚫어버린다. 12년 혈루병은 이래서 낫다. 너희들도 이렇게 옷자락 당기는 마음으로 가져라. 이 정도의 얘기가 아니에요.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라는 것이에요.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됩니다. 기도할 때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는 겁니다. 예배할 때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는 겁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에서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.